음, 맛있다. Thank you. <laughs>
승민 아빠. 아.
아빠, 아빠. 아빠도 조금만 줘. 어. 아빠 쪽으로. 아빠 보고.
승민아, 저기 아빠 보고 이렇게 해봐. V 해봐.
아, 진짜 맛있다. 엄마 줘봐. 승민, 승민. 다음, 다음 좋아하는 사람 줘. 다음 좋아하는 사람. 누구 주고, 누구, 누구 좋아해, 이제?
또 고민해보고.
어? 누구 주고 싶어?
나 떨어진 거 엄마 주고.
어, 어, 고마워.
<laughs>
다음 누구 줄 거야, 또? 어?
이모. 떨어진 거 그 다음 이모. Thank you. 삼촌도 떨어진 거 빨리 받아. 빨리 받아.
아.
받아 빨리. 그래, 떨어진 거니까 빨리 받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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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떨어졌어요.
떨어진 거야.
<laughs>
<laughs> 또 떨어진 거.
또, 또 떨어진 거 주는 거야? 누나?
누나 주는 거야.
<laughs>
삼촌 좀 큰 거 주면 안 될까? 승민아, 어, 큰 거.
그거, 줘.
이건 내 건데. <laughs>
뭐 한 거예요?
맛있지?
아, 승민, 승민이 동영상 찍어, 동영상.
무슨 맛이야, 승민아?
아,
찍는 걸 알아. 찍는 거 알고 브이하잖아. 뿌이뿌이.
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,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? <laughs> 어?
아주 크게 나온다.